네, 안녕하십니까. 제2과목 인간공학 및 위험성 평가관리 해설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21번, 다음 중 FTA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인가? 예, 우선 정답은 3번입니다. FTA는 연역적인 분석, 그러니까 top-down 방식을 수행하는 것으로 복잡하고 대형화된 시스템에 사용된다. 예, 이 중 top-down 방식을 이용하고 있다. 예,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정답은 3번. 예, 3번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22번, 한 대의 기계를 10시간 가동하는 동안 4회의 고장이 발생했고 이때 고장 수리 시간이 다음 표와 같을 때 MTTR은 얼마인가? 네, MTTR은 구하는 공식이 이렇게 해설에 기재를 해 놨습니다. 말 그대로 수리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총 수리 시간은 우리가 위에 보기에 보시는 것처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0.1, 0.2, 0.3, 0.3을 전부 더해 주시면 0.9시간이 나오고요. 수리 횟수는 총 4번을 수리를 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4번 수리했기 때문에 4. 예, 그래서 4분의 0.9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정답 1번 확인하고 넘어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예, 간단한 문제이기 때문에 MTTR 공식을 기억을 해주시면 쉽게 푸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다음 23번, FT도에 사용하는 기호에서 3개의 입력 현상 중 임의의 시간에 2개가 발생하면 출력이 생기는 기호의 명칭은 무엇인가? 정답은 2번 조합 AND 게이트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1번, 3번, 4번 같은 경우 해설에 기재를 해 두었습니다. 해당 부분 한 번씩 확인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4번, 실험실 환경에서 수행하는 인간공학 연구의 장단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여기서 키포인트는 실험실 환경입니다. 실험실 환경, 말 그대로 환경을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상황에서 뭔가 연구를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1번 변수의 통제가 용이하다. 네, 환경을 내가 이제 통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실험자가, 예, 그렇기 때문에 변수의 통제가 용이하고요. 이렇게 해설에 보이시는 것처럼 실험실에서 할 수 있는 특징, 한 번씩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25번 FTA 결과 다음과 같은 path set을 구하였다. 이때 이 X4가 중복 사상인 경우 최소 path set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네, 우선 path set이 무엇인지부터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뭐 앞서서도 자주 나오는 어떤 개념이어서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일단 최소 path set이라는 것은 시스템이 정상 동작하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요소의 집합을 의미를 합니다. 말 그대로 최소의 집합이기 때문에 더 이상 축소가 될 수 없다. 그렇다면 여기서 부분 집합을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세 번째 각각 중복되어서 있는 것 이렇게 보시면 X3과 X4가 정답이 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26번 신호 검출 이론에서 두 정규 분포 곡선이 교차하는 부분에 판별 기준이 놓였을 경우 베타 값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신호 검출 이론에서 베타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소음 분포분의 신호 분포로 표기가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두 정규 분포 곡선이 교차하는 부분에 라고 했는데요. 말 그대로 교차를 할 때는 교차하는 지점, 아이고, 교차하는 지점, 즉 만나는 지점이기 때문에 이때의 확률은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기 때문에 베타 값은 1이 된다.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 예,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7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인가? 인간 과오에서 의지적 제어가 되지 않는다. 결정을 잘못한다. 이때 포인트로 의지적 제어가 되지 않는다. 이 부분을 봐주시면 되겠는데요. 정답은 2번 기억 판단 미스입니다. 말 그대로 의지적인 제어가 되지 않고 판단을 잘못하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이는 어쨌든 기억을 기반한 오류로 기억 판단 미스에 해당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어떤 판단을 의지적인 제어가 아니라 판단을 잘못하는 데 있어서 본인의 어떤 그런 판단 과정에서의 실수는 어떤 본인이 여태까지 있었던 기억에 기반한 판단 오류로 본다. 이런 개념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의지적 제어가 되지 않는다. 기억 판단 미스. 우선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요 아래 있는 해설도 한 번씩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28번 조종장치의 우발 작동을 방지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2번, 우선 2번입니다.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우발 작동을 방지하기 위해서 양수 조작식 방호장치, 제가 해설에는 예시로 양수 조작식 방호장치를 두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프레스의 경우에 이렇게 스위치 두 개가 존재하게 됩니다. 양손으로 이 두 개의 스위치를 눌렀을 때 프레스의 이 슬라이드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프레스가 이렇게 내려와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이럴 때 이 버튼 두 개를 사람 손으로 눌러야 되기 때문에 이 프레스가 내려올 때 손을 요 위험구역 안에 넣을 수가 없겠죠. 네. 말 그대로 우발 작동을 방지하기 위해서 조종장치를 덮거나 방어해서는 안 된다는 틀린 의미입니다. 우발 작동을 방지하기 위해서 조종장치에 방호 어떤 기능을 넣거나 방호장치를 해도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9번 설계 단계에서부터 보존이 불필요한 설비를 설계하는 보존 방식은 무엇인가? 정답은 1번입니다. 보전 예방. 보존이 불필요한 설비를 설계하는 방식은 보존 예방인데요. 신규 설비를 계획할 때 어떤 <clears throat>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거나 여러 방법을 통해서 말 그대로 설계 단계에서부터 보존이 불필요하도록 애시당초 이렇게 좀 설계를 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 그리고 나머지 생산 보전부터 일상 보전, 개량 보전까지도 한 번씩 확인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30번 병렬 시스템에 대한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예, 우선 정답 4번입니다. 시스템의 수명은 요소 중에서 수명이 가장 짧은 것으로 정해진다. 이게 왜 틀리냐면요. 병렬 시스템은 한 개라도 작동을 하면 시스템이 정상이기 때문에요. 가장 긴 것이 병렬 시스템의 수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직렬 시스템의 경우에가 하나라도 고장나면 다 고장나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어쨌든 정답은 4번 병렬 시스템은 수명이 가장 긴 것으로 정해진다. 이렇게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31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유해위험방지계획서 제출한 사업주는 건설공사 중 얼마 이내마다 관련법에 따라 유해위험방지계획서의 내용과 실제 공사 내용이 부합하는지 여부 등을 확인받아야 되는가? 정답은 3번 6개월입니다. 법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6개월이라는 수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FMEA에서 고장 평점을 결정하는 5가지 평가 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1번 생산 능력의 범위. FMEA 고장평점법 5가지 평가 요소는 해설에 이렇게 담아두었습니다. 관련해서 개념 하나씩 확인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33번 화학설비에 대한 안전성 평가에서 정성적 평가 항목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예, 우선 정답은 2번 취급 물질은 정량적 평가 항목에 들어갑니다. 정성적인 평가 항목에는 들어가지 않고요. 정량적 말 그대로 수치화할 수 있는 것들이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34번 운동관계의 양립성을 고려하여 동목형 표시장치를 바람직하게 설계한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1번 눈금과 손잡이가 같은 방향으로 회전하도록 설계한다. 양립성, 운동 양립성을 고려한 설계이기 때문에 우선 정답은 1번이고요. 운동 양립성이란 사람이 조작하는 방향과 그 결과가 일치하는 개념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조이스틱이 있습니다. 뭐 간단히 게임을 생각을 우선 해보면요. 조이스틱이 있는데 얘를 오른쪽으로 움직였을 때 내가 움직이고자 하는 대상이 오른쪽으로 움직여야겠죠. 만약에 왼쪽으로 움직였는데 내가 움직이고자 하는 캐릭터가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반대로 움직이면 사실 이건 양립성이 맞지 않는다. 이게 실제 산업 현장에서 이런 식으로 조작이 되면 사실 굉장히 많은 오류 그리고 사고가 발생을 하겠죠. 로봇팔을 움직이기 위해서 조이스틱 운전대를 가지고 오른쪽으로 움직였는데 팔은 왼쪽으로 움직인다. 그러면 오류가 많이 발생하고 그만큼 사고가 날 수밖에 없다. 예, 그래서 정답은 1번 운동관계 양립성을 고려한 설계는 동공과 손잡이 같은 방향으로 회전하도록 설계한다. 예, 이렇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35번 다음 시스템의 신뢰도는 신뢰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하나씩 접근을 해보면요. 우선 병렬 부분의 신뢰도부터 계산을 해 주겠습니다. 우선 병렬 시스템에서 하나라도 그 신뢰도가 있다. 그러니까 하나라도 작동을 하게 되면 그 병렬 시스템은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B와 C 0.8, 신뢰도 0.8과 0.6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각각이 두 개가 다 고장이 나야 일단은 작동을 안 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선 이 전체 신뢰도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 병렬 시스템이 작동을 할 확률을 구해야 됩니다. 그렇게 구하기 위해서 일단은 1 빼기 0.8과 1 빼기 0.6을 해주면 이 두 개가 각 이게 고장날 확률 0.29, 이게 고장날 확률 0.4. 그러니까 즉 이 두 개가 다 고장날 확률이 0.2와 0.4가 각각 나온다. 그래서 이 두 개를 일단 곱해서 이 전체 1에서 빼주면 두 개가 다 고장날 확률에서 1을 빼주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게 작동할 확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아래 공식처럼 나오게 된 거고요. 그래서 해당 부분 이 고장날 확률에 이제 두 개를 곱해주고 1을 빼줬다. 그러면 결국에 이 병렬 시스템의 신뢰도가 나오게 된다. 작동할 확률이 나오게 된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의 신뢰도, 그리고 아까 구한 이 병렬 시스템의 신뢰도, 그 다음에 D의 신뢰도 각각 곱해주면 되고요. 그래서 0.8과 0.92와 0.6을 곱하면 된다. 네, 이렇게 마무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36번, 인간이 기계와 비교하여 정보 처리 및 결정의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우수한 것은 무엇인가? 이 정답은 3번, 관찰을 통한 일반화. 말 그대로 기계는 정보 처리가 굉장히 우수하다. 정량적인 정보 처리와 어떤 논리적으로 top-down 방식의 논리적인 결과를 내는 것들 굉장히 잘한다. 하지만 인간은 뭐 다양한 문제 처리가 좀 가능하고요. 그리고 경험을 통해 또 향상되고, 그 다음에 관찰을 통해서 뭐 또 일반화를 또 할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은 인간의 정보 처리 어떤 우수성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보기 1번, 2번, 4번은 말 그대로 데이터를 잘 다루는 기계의 특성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37번, 인간 실수 확률에 대한 추정 기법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2번. FMEA는 시스템 영향에 미치는 모든 요소들의 고장을 형태별로 분석해서 그 영향을 검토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정답입니다. 예, 그러니까 적절하지 않은 것은 2번. 예, 이렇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38번, 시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요. 입체 시력은 이 두 눈을 통해서 본 물체가 이제 각기 다른 위치에 맺혀서 생기는 시차, 예, 시차를 통해서 뭐 깊이, 뭐 그런 입체감을 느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기에 있는 것처럼 서로 거리가 있는 어떤 물체에 대해서 다른 상이 이렇게 두 눈의 망막이 맺힐 때 구별하는 능력이다. 예, 이렇게 확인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39번 화학설비 안전성 평가의 기본 원칙 5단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화학설비 안정성 평가 5단계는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정답은 3번 작업환경평가는 들어가 있지 않다. 이렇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40번 정성적 표시장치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정성적 표시장치, 정성적 표시와 정량적 표시장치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정량적인 표시장치는 말 그대로 수치화가 되는 표시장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 전력계와 같이 기계적 혹은 전자적으로 숫자가 표시된다. 숫자가 표시된다는 것은 말 그대로 어떤 수치화해서 보여준다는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성적인 표시장치는 어떤 대략적으로 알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색깔로 나타내는 그런 표시장치들 있지 않습니까? 가령 이렇게 돼서 이렇게 예를 들어 소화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얼마나 압이 차 있는지 볼 수 있는 그럼 이렇게 돼서 여기가 가령 양환, 이렇게 파란색이고 나머지가 이렇게 요 위치에 가면 안 된다. 근데 이제 요 표시 장치를 통해서 이게 정상인지 아닌지는 저희가 알 수 있지만 수치, 예를 들어 10이 있다, 100이 있다, 1000이 있다, 이런 사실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로 다시 돌아오면 정성적 표시장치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으로는 2번이 정답이고, 그 이유는 기계적 혹은 전자적으로 숫자가 표시되는 그런 개념은 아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